75세인 A 할아버지는 친구에게 송금하러 평소에 찾던 은행 점포를 찾아갔는데 영업점이 통폐합되며 폐쇄되었다는 안내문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습니다. A 할아버지는 평소에 써보지 않았던 ATM 앞에서 거래해보려 했지만 익숙하지 않아 1시간 가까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뒤에 줄을 서서 기다리는 다른 고객들의 따가운 눈총을 뒤통수에서 느낄 때마다 미안하다는 인사를 연신하면서 송금하느라 진땀을 계속 흘려야 했습니다. 손주들은 휴대전화로 송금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고 뭐든 척척하지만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휴대전화로 금융거래를 하는 것은 쉽게 도전하기가 어려울 뿐더러 믿음이 가지도 않았습니다. A 할아버지와 같이 금융거래에 있어 많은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위해 오늘 이 시간에는 고령층이 쉽고 간편하게 금융생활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령사회에서 큰 문제로 대두되는 것이 고령층의 금융소외 문제입니다. 우선 금융기관의 영업점 감소수가 눈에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통계 정보시스템에 따르면 4대 은행의 국내 영업점이 2021년에만 224개가 감소하였고 2022년 상반기에만 4대 은행 중 144곳의 점포가 폐쇄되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상의 모바일 뱅킹 이용률은 13.7%에 불과한 상황에서 은행 점포를 대신할 디지털 금융에 대한 적응이 쉽지 않은 고령층 고객은 난감하기만 한 상태입니다. 금융의 급속한 디지털화에 따라 고령층 고객들이 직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첫째, 예금금리 우대, 대출금리 할인, 수수료 면제 혜택 등 다양한 고객 우대 서비스를 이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고객 우대 서비스는 온라인에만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령층은 우대 상품이나 서비스 혜택 등의 존재조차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불안전 판매의 위험이 높습니다. 디지털이나 온라인상에서 제공되는 금융상품의 안내글씨 크기도 너무 작을 뿐더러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확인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60세 이상의 고령층 고객들이 가입하는 금융상품의 위험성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금융상품에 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고령층이 접근하기 편안한 영업점이 줄면서 대면 접촉의 기회가 적어져 다양한 금융기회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령층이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인 온라인, 디지털 금융에 도전해본다면 더 많은 기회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고령층이 접할 수 있는 디지털 금융은 크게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모바일 지급 결제 등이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은 인터넷이 연결된 컴퓨터에서 금융 업무를 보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금융 업무로는 잔액조회, 입출금 내역조회, 계좌 이체, 공과금 및 세금 납부, 금융상품 가입, 환전 등이 있습니다. 모바일 뱅킹은 컴퓨터가 아닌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금융기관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금융거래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터넷 뱅킹을 스마트폰으로 옮겨놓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바일 지급 결제는 간편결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현금이나 신용카드가 없더라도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모바일 지급 결제를 활용하면 스마트폰으로 쇼핑을 한 이후에도 신용카드 결제나 송금 없이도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땡땡페이는 일반 기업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로 결제를 더욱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이며, 세모세모 앱 카드는 자신이 발급받은 신용카드를 스마트폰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신용카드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디지털 금융을 활용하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첫째, 언제 어디서나 금융거래가 가능합니다. PC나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기만 있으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금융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즉, 금융기관 영업점을 직접 찾아가서 거래해야 하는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을 이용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인건비, 임대료 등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수료 감면, 추가 금리 제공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만 있다면 현금, 신용카드, 보안카드, 지갑 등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편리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융정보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을 하기 위해서는 신분증을 지참하여 금융기관을 방문해서 개인 전자금융 서비스 신청서 등을 작성한 후 인터넷 뱅킹 서비스를 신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컴퓨터에서 인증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인증서는 온라인 거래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일종의 온라인 인감증명서입니다. 인터넷 뱅킹, 온라인 쇼핑, 민원 서류 발급, 세금 납부, 인터넷 청약 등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데 공동인증서와 금융인증서가 있습니다. 인증서를 발급받은 이후에는 계좌 조회, 계좌이체 등을 하나씩 도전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것입니다. 모바일 뱅킹은 인터넷 뱅킹을 스마트폰에 옮겨놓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모바일 뱅킹의 시작은 은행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인터넷 뱅킹에서 사용하던 인증서를 스마트폰으로 복사해 가져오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때 PC와 스마트폰을 모두 켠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편합니다.
일단 모바일 뱅킹에 로그인한 뒤에는 지문 인증, 간편 비밀번호 인증 등 다른 로그인 방법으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과 마찬가지로 계좌조회, 계좌이체 등을 하나씩 도전해 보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교육과정을 활용하실 수도 있으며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운영하는 배움나라의 무료 온라인 정보화 교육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평생교육원, 주민센터, 공공도서관 등에서도 다양한 디지털 기기 이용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존의 대면 거래보다는 디지털 금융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들이 있지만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들만 철저히 지킨다면 얼마든지 안전한 디지털 금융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거래하는 금융기관에서 안내하는 공식적인 배포처를 통한 금융 프로그램을 설치해야만 합니다. 스미싱 등을 통해 불법적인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게 되면 내 PC나 휴대전화의 데이터 등을 뺏길 가능성뿐만 아니라 원격 조정당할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금융기관의 공식적인 소스가 아닌 블로그, SNS, 게시판 등 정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배포되는 금융 프로그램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비밀번호, 개인정보 등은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만약 소중한 개인정보인 이름, 연락처, 주민등록번호, 특히 비밀번호가 유출될 경우 상당히 큰 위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계좌번호, 보안카드 번호, 비밀번호 등을 컴퓨터, 휴대전화 등에 저장해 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지문인증, 비밀번호 인증 등을 하지 않고 바로 로그인되는 자동 로그인 기능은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할 때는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로 추정할 수 있는 숫자는 피하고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재설정하는 것이 좋으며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는 혹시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주변을 살펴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셋째, PC와 휴대전화 등 디지털 기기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PC나 휴대전화를 교체하기 위해 기존의 PC나 휴대전화를 폐기할 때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폐기할 때는 민감한 정보를 삭제하는 것보다는 아예 포맷하는 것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수리를 위해 타인에게 PC나 휴대전화를 맡길 때에도 민감 정보를 삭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앱카드가 발급된 스마트폰을 분실한 경우 신용카드 회사에 분실 신고를 하며 사용 중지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분실하거나 도난당한 경우 새로운 인증서로 재발급받는 것이 좋으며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등의 민감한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와이파이보다는 이동통신망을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넷째, 안전을 위한 부가 서비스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백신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수시로 바이러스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 운영체제, 금융 프로그램 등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제공하는 잠금 기능을 설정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고, 잠금 기능을 풀 수 있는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금융거래 결과는 문자로 알려주는 서비스를 활용하여 금융거래 결과를 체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으며, 보안카드보다는 일회용 비밀번호 발생기인 OTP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매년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보이스피싱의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금융사기에 취약한 고령층은 더욱 민감하게 인식해야 하고 철저하게 예방법을 숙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고령층 고객들이 주의해야 할 금융사기의 종류와 사례, 그 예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사기 및 예방법 첫 번째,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이란 전화로 피해자를 속이는 금융사기로 가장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더 낮은 금리로 대출을 갈아탈 수 있게 해주겠다는 전화로 접근한 후 위조 신분증, 위조 재직증명서 등을 제시하여 안심시키고 대출 수수료, 추가 예치금 등을 요구하는 수법으로 사기를 칩니다. 보이스피싱의 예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낯선 사람에게는 금융거래 정보를 절대 알려주면 안 됩니다. 둘째, 현금 지급기로 유인하면 보이스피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자녀 납치, 입원, 수술 등의 전화를 받으면 반드시 확인부터 해보아야 합니다. 금융사기 및 예방법 두 번째, 파밍. 파밍이란 가짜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개인정보 등을 알아내 돈을 가로채는 금융사기입니다. 이메일이나 문자를 클릭하면 위조 홈페이지로 접속하게 만든 후 피해자의 컴퓨터에 원격 프로그램을 감염시켜 개인정보 등을 빼내어 갑니다. 파밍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낯선 이메일, 문자, 파일은 클릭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보안카드 번호 중 3개 이상을 입력하라고 하는 요구에는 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보안카드 대신 OTP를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넷째, 컴퓨터, 이메일 등의 보안카드 사진, 비밀번호 등은 저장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융사기 및 예방법 세 번째, 스미싱. 스미싱이란 악성 코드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이용하여 소액결제 등을 통해 돈을 빼가는 금융사기입니다. 청첩장, 택배 안내 등의 문자 메시지, 금융감독원 등 공공기관을 사칭하는 메시지, 사회적 이슈가 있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 등을 발송하여 링크를 터치하도록 유도합니다.
스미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모르는 문자 메시지는 삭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평소 소액결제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이동통신사에 신청하여 소액결제 차단 서비스로 미리 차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융사기 및 예방법 네 번째, 메신저 피싱. 메신저 피싱은 카카오톡 등 메신저에서 가족이나 친구를 사칭하여 돈을 요구하는 금융사기입니다. 현재 연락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휴대전화 수리비, 교통사고로 인한 급한 송금 등을 요구하거나 신분증, 계좌번호 등을 전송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메신저 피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송금 요청 등이 있을 경우 직접 전화통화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주기적으로 메신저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바이러스 검사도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융사기 및 예방법 다섯 번째, 유사수신. 유사수신은 법률에 따라 인허가 받거나 등록하지 않은 업체가 불특정 다수인으로부터 자금을 조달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원리금을 보장하겠다는 둥 일반 금융상품보다 훨씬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특별히 고급 정보를 제공하겠다며 회비 등을 요구합니다. 커피농장 투자, 협동조합 설립, 해외 계열회사 투자, 가상화폐 일임 투자 등 다양한 이슈들로 매력적인 투자 방안을 제안합니다. 유사수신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제도권 금융기관인지 확인합니다. 둘째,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약속하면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셋째, 투자하기 전에 금융감독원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에 문의합니다. 금융사기를 당했다면? 그래도 금융사기를 당했다면 사기범이 돈을 인출하지 못하도록 즉시 송금한 금융기관 또는 사기 이용계좌를 관리하는 금융기관이나 경찰에 지급정지를 신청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정식으로 피해 구제를 서면으로 신청합니다. 사기를 당한 날로부터 3영업일 이내에 피해구제 신청서를 지급정지 신청은행에 제출합니다. 그러면 피해금 환급 제도에 따라 지급이 정지된 계좌에 대해 2개월간 금융감독원의 채권소멸 절차 공고 후 지급정지 계좌에 대해 별다른 이의 제기가 없으면 별도의 소송 절차 없이 피해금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는 보이스피싱 등 금융사기 예방을 위해 10계명을 만들어 발표했습니다. 첫째, 전화로 정부기관이라며 자금 이체를 요구하면 일단 보이스피싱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전화와 문자로 대출을 권유받은 경우에는 무대응 또는 금융기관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대출 처리 비용 등을 이유로 선입금 요구할 때는 보이스피싱을 의심하기 바랍니다. 넷째, 저금리 대출을 위한 고금리 대출 권유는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다섯째, 납치, 협박 전화를 받는 경우에는 자녀 안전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채용을 이유로 계좌 비밀번호 등을 요구할 때는 보이스피싱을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가족 등을 사칭하며 금전을 요구할 때는 먼저 본인 확인을 하세요. 여덟째, 출처 불명 파일, 이메일, 문자는 클릭하지 마시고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아홉째, 금융감독원 팝업창에 뜨고 금융거래 정보 입력을 요구할 때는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열째, 보이스피싱 피해 발생 시에는 즉시 신고 후 피해금 환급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보이스피싱 금융사기 예방 10계명을 꼭 기억해주세요.